봄은 여지없이 찾아와 따뜻한 봄의 기운을 느끼는 안식일입니다. 만물은 추운 혹한의 겨울을 보내면서 추위를 견디며 이겨왔습니다. 겨우내 찬바람에 시달렸던 나무들도 희망과 설렘의 움을 틔웁니다. 이제 대지는 푸른 싹을 내놓을 것입니다. 얼어붙은 산모퉁이에서 긴 겨울을 보낸 진달래도 어둠을 뚫고 일어나 생명을 노래할 것입니다. 이렇게 봄의 도래를 믿는 사람들은 다시 움츠렸던 몸을 바로하고 봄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어느 소년 소녀들이나 알고 있다. 봄이 말하는 것을. 살아라, 뻗어라, 피어라, 발하라, 사랑하라, 기뻐하라, 새싹을 움트게 하라. 몸을 던져 삶을 두려워 말라. 헤르만 헤세의 봄의 목소리입니다. 이렇듯 바람의 시샘에도 봄은 어김없이 오지만 우리 주변에는 아직 봄을 노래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외로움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답답함 때문에, 고통과 절망 때문에, 낫지 않는 질병 때문에, 혹은 드리워진 삶의 엄청난 무게 때문에 봄을 노래할 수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희망을 갖기 어렵고 오늘도 여전히 긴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삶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 감격의 언어도 가두고, 감사의 마음도 가두고, 감격의 눈물도 가두고, 일로 자기를 가두고 스스로를 창 닫힌 어두운 방 속에 가두어두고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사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아프고 춥고 힘들고 외롭고 바쁜 것 아닌가? 여러분, 저 역시 그렇습니다. 늘 몸은 쑤셔 아픕니다.
차갑고 냉정한 환경 속에서 추위를 느끼고 되는 일이 없어 힘들고 친구야 놀자 하고 부르는 사람이 없어 외롭고 해야 할 일은 많아 바쁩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그러니 무슨 봄의 노래를 부르고 사랑 노래를 부르며 터질 듯한 감격을 느끼며 행복해하며 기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살다 보면 기뻐할 일보다 근심하고 걱정할 일들이 더 많은 것이 인생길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것 중 하나가 기뻐하고 감격할 일보다 걱정되고 답답한 일이 더 많다는 것을 늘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분명 삶의 조건과 현상과 환경을 바라보면 기쁨을 누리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기쁨의 근원은 무엇일까? 우리는 어디에서 우리 인생길의 진정한 기쁨의 샘을 발견해야 하는가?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헤르만 헤세의 봄의 목소리가 아니라 시편 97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봄의 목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시편 97편 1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니 온 땅아 뛸 듯이 기뻐하여라. 많은 섬들아 즐거워하여라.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다스리시니 온 땅아 뛸 듯이 기뻐하여라, 많은 섬들아 즐거워하여라 라는 부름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 도무지 기뻐할 일이 없고 즐거워할 일이 없는 것 같은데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뛸 듯이 기뻐하여라, 즐거워하여라. 여러분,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뛸 듯이 기뻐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뻐하라는 시편의 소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 메아리처럼 들려옵니다. 신약의 바울 역시 빌립보 4장 4절의 말씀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신자들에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기뻐할 만한 자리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슬픔과 불안과 원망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울려나오는 소리였습니다. 바울의 삶의 자리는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었고 감옥에 갇혀있는 신세였지만 그의 심령은 깊은 희락에 젖어 아픔 가운데 있는 교회를 향하여 희열에 붙들려 살 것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예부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던 사람들이나 시편의 기자 역시 곤고한 자리에 있기도 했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는 고통스러웠습니다. 두려운 일을 당하기도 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어려운 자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바울의 이런 의연함의 비결은 무엇일까? 그들이 누리는 기쁨의 원천은 무엇이었을까? 오늘 우리는 시편의 말씀을 주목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신다. 야훼 말라크. 주님께서 다스리신다. 여러분, 이것이 핵심입니다. 고통스러운 자리에서도 이들이 예배하고 찬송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우리와 체질이 달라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바로 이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가슴 가득한 기쁨으로 노래하는 시편 97편은 그 첫머리에서 그것을 선명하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주님께서 다스리신다. 야훼께서 왕이시다. 각기 다른 역본이 이렇게 야훼 말라크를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사상 야훼 말라크는 시편의 주제이자 성경의 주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고 알려주신 기도문의 핵심 중에 하나가 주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삶의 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 꿈꾸며 살 수 있었기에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고 기쁨의 들도 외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표현 중 하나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모르세요? 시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그 단어, 그 표현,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입니다. 혹시 어떤 분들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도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할렐루야, 이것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온 가슴으로 경험하면서 외치는 것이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이 한 가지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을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스도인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주관하시고 그분이 나의 삶의 걸음걸이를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젊은 날도 다스리시고 문제로 얼룩져 있는 중년의 때도 다스리시고 외로움과 회한으로 얼룩져 있는 내 노년도 다스리시고 어둡게만 보이는 내 장래도 다스리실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 어려운 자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의연함의 비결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기쁨의 원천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꽃이 피는 시간도 있고 꽃이 지는 시간도 있습니다. 꽃 피는 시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꽃이 떨어지는 시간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꽃 피는 시간은 아름답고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꽃이 지는 시간은 슬프고 불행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꽃이 피는 날이 있고 떨어지는 날도 있습니다. 만나는 날이 있으면 헤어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불가피한 삶의 원리이며 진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꽃이 지는 날을 보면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꽃이 지는 날에도 노래할 수 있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고 변함없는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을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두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기운을 찾아보기 어렵고 생명을 이어가는 데 필요한 기본적 조건마저도 갖추고 있지 않은 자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생존이 어려운 아무것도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그곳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표징인 불기둥과 구름 기둥이 있고 매일 아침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내 자신이 인생의 광야에 서 있음을 느끼는 순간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우리는 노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사람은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조각된 신상을 섬기는 자는 누구나 수치를 당할 것이며 헛된 우상을 자랑하는 자들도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의인으로 묘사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을 악인으로 규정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조각된 신상을 섬기고 헛된 우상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 속에 불안을 주입하려 합니다. 모든 것을 돈으로 환산하는 시대이기에 돈이 아주 오만한 자세로 세계 중심에 우뚝 서 있습니다. 모두가 맘몬이라는 돈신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날의 기독교도 예외가 아닙니다. 소위 번영신학이라고 불리는 거짓 가르침은 물질욕에 사로잡힌 기독교인들에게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며 물질과 겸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수백만의 기독교인들이 이 허황된 교리에 미혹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물질 축복도 받고 몸도 건강해지고 덤으로 천국까지 간다는 삼중 축복에 열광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예수를 믿고 성도가 되었음에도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병이 있는 사람들을 영혼이 아직 잘 되지 못했다는 부끄러움과 죄책감에 시달리게 만듭니다. 가난한 교인들은 자신이 영혼이 잘 되지 못하여 복을 받지 못한 사람으로 비춰질까봐 자신의 가난을 숨기고 움츠러들게 마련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 3서 1장 2절에서 제자인 가이오에게 말하고자 한 것은 네 영혼이 잘된 것처럼 진리 안에서 범사의 바른 길을 선택하고 어떠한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건한 믿음을 갖기를 기도한다라고 하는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돈이란 우상을 따라다니다 보면 마음은 황폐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를 밑바닥으로 자꾸만 끌어내리는 것들이 다름 아니라 시편 기자가 말하는 조각된 신상 혹은 헛된 우상입니다. 우상은 실체가 없는 헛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돈이나 명예, 권세, 이념, 출세 이런 것들이 모두 우상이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대중문화계의 스타들, 소위 셀럽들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어떤 이들은 자기들이 줄을 대고 있는 권력자를 우상으로 섬깁니다. 어리석은 일입니다. 결국 이러한 우상들은 우리의 기쁨을 빼앗는 것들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지치지 않고 고통 속에서도 생을 경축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높이 있는 사과를 떨어지게 하는 중력이란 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해 작고하신 이어령 선생님은 뉴턴은 떨어지는 사과만 봤지 사과가 무슨 힘이 있어서 거기까지 올라갔는지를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억압당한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실천이 삶의 목표였던 프랑스의 실존 사상가 시몬 베유는 그의 책 중력과 은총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의 모든 자연적 움직임은 물질계의 중력 법칙과 유사한 법칙들에 의해 지배된다. 은총만이 예외이다.
은총만이 예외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오직 주님이 다스리시는 세계에서만 작용합니다. 하나님의 가늠할 수 없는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이 은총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늘의 부요를 누리게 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야훼 말라크를 아는 사람만이 중력을 거스르고 위를 향하여 할렐루야를 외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늘의 은총을 우리는 11절과 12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발견합니다. 빛은 의인에게 비치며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는 즐거움이 샘처럼 솟을 것이다. 의인들아, 주님을 기뻐하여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감사를 드려라. 개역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삶의 일항마다 빛을 뿌려주셔서 환하게 하시고 온 가슴에 기쁨의 씨앗을 뿌려주셔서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도록 만드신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뿌리고 라고 하는 이 단어는 문자 그대로 흩다, 분산시키다, 이것을 뜻하며 밭에 씨를 뿌리는 것을 연상시키는 그런 용어입니다. 그러므로 빛과 기쁨을 뿌리는 것은 그 적절한 열매를 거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의 심판주로 임하시기 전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의인의 삶의 환경이 암흑과 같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뿌린 씨앗이 당장은 눈에 안 보여도 열매를 맺기 위해 자라가듯이 이미 빛과 기쁨의 씨앗이 뿌려졌으므로 보이지 않지만 그 열매도 자라가고 있으며, 따라서 이런 암흑은 기쁨을 맞이하기 전에 잠시 맛보는 암흑일 뿐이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현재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 어려움이 있어도 궁극적으로는 평화의 승리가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란 뜻입니다.
성경에서 빛은 구원 혹은 축복이라는 개념으로 사용됩니다. 빛이 의인에게 비친다는 것은 의인에게 빛이 심겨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 때 우리 속에 빛이 파종된다는 뜻입니다. 그 빛은 구원이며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의인들아 주님을 기뻐하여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감사를 드려라 라고 권고하는 것입니다. 삶은 여전히 힘겹지만 하늘을 향해 고개를 드는 사람만이, 이 약속의 기별을 향해 귀가 열린 사람만이 일반적인 삶의 법칙들을 거슬러 올라가 이 영적 축복의 은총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봄이라는 계절은 내 응달진 뒤뜰에 비추오는 봄빛으로 인해 생명들이 약동하고 춤추는 모습을 통해 너도 그분을 만나 춤추는 인생을 살아라, 뻗어라, 피어라, 발하라, 사랑하라, 기뻐하라 말씀하시는 계절입니다. 긴 겨울이 있어서 봄이 더욱 아름다운 것입니다. 온 몸을 얼어붙게 하는 추위가 있어서 생명이 약동하는 봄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긴 겨울, 만물은 봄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시인 김현승님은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시의 마지막 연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곧 아는 마음이다. 내가 누구인가를, 그리고 주인이 누구인가를 깊이 아는 마음이다. 우리는 지금 누구를 주인으로 섬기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내가 누구이며 나의 주인이 누구인 줄 알고 있습니까? 걱정과 염려가 떠나지 않는 세상살이입니다. 연로한 어른을 모신 분들은 날로 기력이 쇠해가는 부모님들의 모습으로 안타까워하며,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모시는 분들은 지쳐 힘겨워합니다. 기쁨이 없는 시대입니다.
미세먼지로 덮인 뿌연 하늘을 보아야 하는 우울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인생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기에 나는 기뻐합니다. 길이 없다고 생각되는 그곳에서도 나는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길이 끝난 것처럼 보인다고 끝이 아닙니다. 밤이 깊다고 해서 그 어두움이 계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길에 굽어 도는 것처럼 보이는 길이 놓여 있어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때문에 우리는 결국 소원의 항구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신다. 야훼 말라크. 이 사실을 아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전심으로 신뢰한 사람들은 어두운 밤에도 노래했고 환난의 날에도 믿음으로 우뚝 섰으며 마지막 숨을 내쉬는 자리에서도 믿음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봄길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것이며 믿음으로 겨울을 이겨온 사람만 누리고 그 아름다움에 취할 수 있으며 그것으로 인하여 진정 기뻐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소식도 없고 기쁜 일도 없는 이 우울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도 봄길을 걸어가고 스스로 봄길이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사랑이 끝난 자리에서 스스로 사랑이 되어 봄길을 가정에 만들고 일터에 만들고 삶의 자리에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되십시다. 주님께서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이 안식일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